어느 날 문득 떠난 사람이 있습니다. 가까웠던 친구, 오랜 연인이었던 사람, 혹은 늘 곁에 있을 것 같았던 가족까지도요. 그 사람 없이 하루를 보내는 것이 어색하고 때때로 습관처럼 연락을 하려다 멈칫하게 됩니다. 문득 떠오릅니다. 왜 그렇게 쉽게 떠나버린 걸까? 그때 내가 다르게 행동했다면 달라졌을까? 헤어진 사람에 대한 그리움은 마치 잃어버린 물건을 찾으려는 마음과 비슷합니다. 어딘가에 있을 것만 같아서 계속 찾아 헤매고 다시 손에 넣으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만 같은 기분이 듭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그 인연이 다시 돌아온다면 모든 것이 원래대로 돌아올까요? 오늘은 세상 모든 인연이 인연이 있어 오고 인연이 없어 떠나갈 뿐이라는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한 번쯤은 깊이 생각해 볼 이야기입니다. 세상 모든 인연은 스치듯 지나갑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처음 보는 사람과도 쉽게 말을 나누고 우연히 마주친 인연이 깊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우리 곁을 떠나기도 합니다. 어릴 적 가장 친했던 친구, 한때 사랑했던 사람, 늘 곁에 있을 것 같던 가족조차도 어떤 이유에서든 멀어질 때가 있습니다. 한때 그렇게 소중했던 인연이 시간이 흐르면서 희미해지는 모습을 보며 마음 한편이 허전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떠난 인연을 억지로 붙잡으려 했을 때 더 힘들었던 기억도 떠오릅니다. 어떤 인연은 너무 애써 붙잡으려 하면 더 빨리 멀어지기도 합니다. 살면서 누군가를 떠나보낼 때 우리는 종종 후회를 합니다. 그때 조금 더 잘해줄 걸. 이 말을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내가 너무 무심했던 걸까? 그렇게 되돌릴 수 없는 시간을 곱씹으며 마음속에서 수백 번도 더 그 사람을 다시 불러오지만 그 인연은 더 이상 같은 모습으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한 번 떠난 인연은 돌아온다 해도 예전과는 다릅니다. 그리고 그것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한 사람을 예로 들어볼까요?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오랫동안 친구라고 믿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둘은 모든 것을 함께 나누며 깊은 우정을 쌓아왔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연락이 뜸해졌습니다. 서로 바빠서 그럴 거라며 애써 이해하려 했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섭섭함이 쌓여갔습니다.
어느 날 그 친구가 SNS에 다른 사람들과 즐겁게 어울리는 모습을 올린 것을 보고 여성은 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나는 소중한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저 사람에게 나는 그냥 스쳐 지나가는 사람이었나? 그녀는 용기를 내어 친구에게 연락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뜻밖이었습니다. 우리 이제 예전 같지 않잖아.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하지만 차분히 돌아보니 정말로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서로의 상황이 바뀌었고 관심사도 달라졌으며 함께하는 시간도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인연이라는 것은 억지로 이어가려 하면 오히려 더 멀어진다는 것을요. 그녀는 그날 이후 그 친구를 향한 미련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렇게 내려놓자 마음이 한결 편안해졌습니다. 이처럼 인연이란 어떤 것은 자연스럽게 흐르게 두어야 합니다. 억지로 이어가려고 하면 상처가 되고 집착하면 마음의 짐이 될 뿐입니다. 우리는 가끔 지금 내 곁에 남아있는 인연을 당연하게 여기고 떠나간 인연에만 집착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떠난 인연이 있다면 그만큼 새로운 인연도 찾아옵니다. 마음의 문을 닫고 떠난 사람만을 그리워하고 있다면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공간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인연이란 잡아둘 수도 붙잡아둘 수도 없는 것. 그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감사한 마음으로 바라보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요? 이번에는 떠나간 인연에 대한 아쉬움을 내려놓고 지금 곁에 있는 인연을 더 소중히 여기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떠난 인연을 붙잡기보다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을 더 소중히 여기세요. 사람들은 대개 잃고 나서야 소중함을 깨닫습니다. 떠나간 인연을 곱씹으며 후회하지만 그 시간 동안 정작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소홀한 태도를 보일 때가 많습니다. 한 남성이 있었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연애를 했던 연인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문제들로 인해 결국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후회뿐이었습니다. 조금 더 배려할 걸. 그때 화내지 않았더라면 어땠을까? 그는 매일 밤 헤어진 연인의 연락처를 바라보며 문자를 보낼까 말까 고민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미련을 놓지 못하는 동안 그의 곁에서 묵묵히 힘이 되어주던 사람들의 존재는 점점 희미해져 갔습니다. 가족들은 그를 걱정했지만 그는 깊은 후회와 그리움 속에서 주변의 따뜻한 관심을 외면했습니다. 친구들도 처음에는 위로를 건넸지만 점점 멀어졌습니다. 그는 자신이 힘들다고만 생각했지 자신이 외면하고 있는 인연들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우연히 예전에 친했던 친구와 마주쳤습니다. 친구는 그를 보자 반갑게 웃으며 말을 걸었지만 그는 건성으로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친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너 예전 같지 않다. 예전에는 늘 주변 사람들에게 밝고 따뜻했는데 지금은 너무 무거워 보여. 그제야 그는 자신이 떠난 인연만 바라보느라 정작 곁에 있는 인연들에게는 소홀히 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런 적이 있지는 않나요? 한 번 떠난 인연에 집착하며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의 소중함을 놓치고 있지는 않나요? 사람은 누구나 외롭습니다. 그렇기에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을 때 그 빈자리는 쉽게 채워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떠난 인연을 붙잡으려 하면 할수록 지금 곁에 있는 인연들도 점점 멀어진다는 것입니다. 인연이라는 것은 강물처럼 흘러갑니다. 떠나간 사람을 붙잡으려 하면 물살이 거세지고 그 흐름을 거스르려 하면 더 깊이 빠져버릴 뿐입니다. 떠나간 인연에 매달리는 것보다 지금 함께하는 사람들을 더 소중히 여기는 것이 훨씬 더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우리는 가끔 오해합니다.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은 늘 곁에 있을 거야. 언젠가 더 잘해주면 되겠지. 그러나 그것은 착각입니다. 지금 있는 인연도 언제든 떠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회는 항상 늦게 찾아옵니다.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세요. 가까운 친구, 가족, 배우자, 연인, 동료. 이들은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인연일지도 모릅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진심 어린 감사, 작은 배려 하나가 지금 곁에 있는 인연을 더욱 단단하게 만듭니다. 다음으로 인연을 오래도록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인연을 맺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바로 그 인연을 오랫동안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처음에는 서로에게 최선을 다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익숙함이 쌓이고 그 익숙함은 곧 무심함으로 변합니다. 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결혼한 지 10년이 넘어가면서 둘은 예전처럼 서로에게 관심을 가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회사 일에 치이고 아내는 아이를 돌보느라 바빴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남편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요즘 우리 대화가 너무 없어진 것 같아. 남편은 무심하게 대답했습니다. 서로 바쁜데 뭐 어쩌겠어? 하지만 아내는 마음 한구석이 서운했습니다. 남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그 서운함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한 채 서로에게 점점 무관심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부부가 함께 좋아하던 카페에서 젊은 연인들이 손을 꼭 잡고 서로를 바라보며 웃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우리도 저랬는데. 그 순간 남편도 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언제부턴가 우리는 이렇게 멀어졌을까? 그날 밤 남편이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우리 예전처럼 매주 한 번씩 같이 산책할까? 아내는 놀라면서도 기뻤습니다. 정말? 응. 우리 너무 바쁘게만 살아온 것 같아. 그날 이후 부부는 작은 노력을 시작했습니다. 주말마다 함께 산책을 하며 대화를 나누었고 서로를 위해 작은 배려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조금씩 하지만 분명하게. 그렇게 그들의 관계는 다시 따뜻해졌습니다. 여러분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가족, 친구, 연인, 동료. 소중한 인연을 오래도록 유지하려면 다음의 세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작은 관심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매일 안부를 묻고 상대가 좋아하는 것을 기억하고 진심 어린 칭찬을 건네는 것. 이런 사소한 행동들이 인연을 더욱 깊고 단단하게 만듭니다. 둘째, 대화는 관계의 숨결입니다. 서로를 이해하려면 반드시 대화가 필요합니다. 오해가 쌓이면 곧 거리감이 생깁니다. 마음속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상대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기억해야 할 것은 완벽한 사람은 없다는 사실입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실망할 일이 많습니다. 하지만 실망하는 대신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존중하는 것이 진정한 관계의 지속 비결입니다. 인연은 노력 없이 유지되지 않습니다. 작은 관심, 따뜻한 대화, 서로에 대한 이해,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여러분의 소중한 인연은 더 깊어지고 더 오래 지속될 것입니다. 이번에는 인연을 놓아야 할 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떤 인연은 소중하게 지켜야 하지만 어떤 인연은 놓아주는 것이 더 현명할 때도 있습니다. 문제는 그 순간을 제대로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끝까지 관계를 붙잡으려 합니다. 하지만 모든 인연이 평생 지속될 수는 없습니다. 사람도 변하고 상황도 변하며 어떤 관계는 더 이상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지 않습니다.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오랜 친구와의 관계가 점점 힘들어지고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함께 있으면 편안하고 즐거웠지만 어느 순간부터 만날 때마다 피곤함을 느꼈습니다. 친구는 끊임없이 부정적인 이야기만 늘어놓았고 여성의 고민을 진지하게 들어주지도 않았습니다. 그녀는 고민했습니다. 이 관계를 계속 유지해야 할까? 수십 년을 함께한 친구인데 이제 와서 멀어진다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점점 더 관계가 부담스럽고 스스로가 지쳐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나 자신을 더 힘들게 하면서까지 이 관계를 붙잡아야 할까? 그날 이후 그녀는 조금씩 거리를 두었습니다. 억지로 연락을 하지 않았고 자신이 진정으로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관계에 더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허전했지만 점점 마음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모든 인연을 붙잡고 있을 필요는 없다는 것을. 그렇다면 언제 인연을 놓아야 할까요? 첫째, 그 관계가 나를 지속적으로 힘들게 할 때. 어떤 관계는 함께할 때 행복보다 고통과 불안이 더 큽니다. 만날 때마다 마음이 무겁고 대화할 때마다 상처를 받는다면 그 관계는 재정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상대가 나를 전혀 존중하지 않을 때. 건강한 관계는 서로를 존중할 때 유지됩니다. 하지만 상대가 계속해서 나를 무시하고 함부로 대한다면 그 관계는 더 이상 건강하지 않습니다. 셋째, 함께 있어도 더 이상 의미가 없다고 느껴질 때 사람의 마음은 변합니다. 예전에는 즐겁고 편안했던 관계도 어느 순간부터 어색하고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거리두기를 고려할 때입니다. 인연을 놓는다는 것은 그 사람을 미워하거나 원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서로가 더 행복하기 위해 조용히 보내주는 것입니다. 모든 인연이 평생 함께할 수는 없습니다. 떠나야 할 인연을 놓아줄 줄 아는 것. 그것도 하나의 지혜입니다. 이번에는 인연을 놓을 때 생기는 감정적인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떤 인연이든 끝이 찾아오면 마음이 힘들어집니다. 특히 오랜 시간 함께했던 사람과 멀어질 때 그 상실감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별의 이유가 서로 다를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상대가 우리를 떠나고 어떤 경우에는 우리가 상대를 놓아야 합니다. 하지만 어떤 경우든 그 감정을 받아들이고 건강하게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남성이 있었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연애했던 연인과 이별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끝날 수 있지? 조금만 더 노력하면 다시 돌아올 수도 있지 않을까? 매일같이 후회와 미련 속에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상대의 마음이 이미 떠났다면 그 인연은 붙잡을 수 없다는 것을, 그리고 그 관계를 억지로 붙잡는다고 해도 결국 둘 다 더 불행해질 뿐이라는 것을 그는 점차 마음을 내려놓기로 했습니다. 과거에 좋았던 순간을 감사하며 보내주고 앞으로의 삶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자 상처는 조금씩 아물었고 마음도 다시 편안해졌습니다. 그렇다면 떠나가는 인연을 받아들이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째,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충분히 인정하기. 이별을 하면 슬프고 아픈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 감정을 부정하거나 억누르면 오히려 더 오래 남게 됩니다. 힘들다면 힘든 대로, 아프다면 아픈 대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둘째, 과거에 집착하기보다 현재에 집중하기. 떠나간 인연을 계속 곱씹으면 마음이 더 힘들어질 뿐입니다. 과거를 바꿀 수는 없지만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살아갈지는 스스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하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좋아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며 현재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이별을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이기. 어떤 이별이든 반드시 배울 점이 있습니다. 이번 관계를 통해 무엇을 배웠는지, 앞으로 더 좋은 관계를 위해 어떤 점을 개선할 수 있을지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이별을 단순한 상처가 아니라 자신을 성장시키는 경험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넷째, 필요하다면 도움을 구하기. 혼자 감당하기 어려울 때는 가까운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거나 필요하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감정을 건강하게 표현하고 해소하는 것이 더 빠르게 회복하는 길입니다. 인연이 떠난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어쩌면 그 인연이 떠남으로써 더 좋은 인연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새로운 인연을 맞이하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떠나가는 인연이 있으면 새로운 인연도 찾아오게 마련입니다. 하지만 과거의 상처가 남아있을 때 새로운 인연을 받아들이는 것이 두렵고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혹시라도 또 상처를 받을까봐, 혹시 또다시 관계가 깨질까봐 마음을 쉽게 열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삶은 끊임없는 흐름 속에 있습니다. 어떤 인연이 떠나면 또 다른 인연이 다가옵니다. 그 흐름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새로운 인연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오랜 친구와 오해가 생겨 멀어졌습니다. 그 관계를 회복하려 애썼지만 더 이상 예전처럼 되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녀는 한동안 사람을 사귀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또다시 상처받으면 어떡하지? 누군가를 믿어도 되는 걸까? 그렇게 마음의 문을 닫고 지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로운 동료가 다가와 말을 걸었습니다. 그녀는 처음엔 거리를 두었지만 조금씩 마음을 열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면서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모든 인연이 똑같지 않다는 것을, 누군가는 떠나가지만 누군가는 다가와 줄 수도 있다는 것을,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사람을 받아들이는 순간 그녀의 삶에도 다시 따뜻한 온기가 돌아왔습니다. 그렇다면 새로운 인연을 맞이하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째, 과거의 관계를 정리하고 열린 마음 갖기. 새로운 인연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과거의 상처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떠나간 인연에 대한 미련을 정리하고 마음의 문을 다시 열 준비를 해야 합니다. 둘째, 자신을 먼저 사랑하기. 건강한 관계를 위해서는 먼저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과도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자신을 아끼는 연습을 해보세요. 셋째, 자연스러운 흐름을 믿기. 인연은 억지로 만들려 한다고 생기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인연을 받아들이되 억지로 관계를 유지하려 하거나 무리하게 사람을 만나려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인연이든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이 가장 건강한 관계의 시작입니다. 넷째, 작은 인연도 소중히 여기기. 새로운 인연을 맞이한다고 해서 반드시 거창한 관계를 맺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상 속에서 스치는 인연, 작은 대화, 따뜻한 관심 하나하나가 결국 큰 인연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가벼운 인사나 짧은 대화라도 소중히 여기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사람과의 관계는 흐르는 강물과 같습니다.
어떤 인연은 천천히 다가오고 어떤 인연은 빠르게 지나갑니다. 우리는 그 흐름을 조절할 수 없지만 흐름을 받아들이는 태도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떠나간 인연을 붙잡기보다 다가오는 인연을 따뜻하게 맞이하는 것. 그것이 더 행복한 삶을 위한 지혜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와 깨달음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떤 인연을 떠나보냈고 어떤 인연을 새롭게 맞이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함께 나누어 주세요. 늘 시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깨달음의 광장이었습니다.